안녕하세요, 디스크닥터입니다. 네, 우리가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면 꼭 듣는 소리가 있어요. 허리는 운동으로만 고칠 수 있다. 네, 이론적으로는 정말 맞는 말이에요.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요, 허리 아픈 사람은 당연하게도 운동이 쉽지가 않아요. 허리에 통증이 오면 일단 경직이 되고요. 그렇게 되면 몸을 움직이는 게 굉장히 겁이 납니다. 어떤 동작에서 어떤 통증이 올지 모르기 때문이죠. 움직이기도 쉽지 않은데 그런 허리를 붙들고 운동을 하라? 이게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. 그냥 걷기만 해도 허리에 힘을 빡 준 상태에서 허리에 경직이 된 상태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잘 운동도 안 되고요. 또 통증도 아무래도 좀 더 심해지게 됩니다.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죠. 허리가 나으려면 운동을 하라고 하는데 허리가 아파서 운동은 못하게. 저는 이럴 때 저희 제품을 사용하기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이 디스크 닥터를 착용하시고요. 공기를 주입하게 되면 뼈하고 뼈 사이를 갖다가 잡아당기게 되거든요. 일반적으로 허리를 압박만 하는 그런 복대랑은 완전히 다르고요. 아주 탄탄하고 튼튼한 지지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일단 이 저희 제품을 착용하게 되면요, 마음이 편안해져요. 누가 옆에서 허리를 갖다가 꽉 잡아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기 때문에요. 허리에 힘을 빼고 걸어도 허리가 불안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힘이 빠지면 그 다음에 운동을 하면요, 허리가 경직되지 않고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제 말을 듣고 너무 고강도의 스쿼트 같은 그런 운동을 하시면 안 되겠지만 저희 제품 착용하시면요, 걷는다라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하는 것 정도는 허리가 아프신 분들도 전혀 지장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. 허리 아프다고 누워만 계시면 안 돼요. 그럼 더 허리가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. 지금 제품을 착용하시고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일단은 걸어보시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